거제시와 경남도가 민간참여형 청년주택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거제시의 주요 현안 사업 다수가 새 정부 지역정책과제에 포함됐습니다. 거제시 가족센터가 16일부터 아주동 주민센터로 임시 이전합니다. 2022년 찾아가고 싶은 봄섬에 거제시 이수도가 선정됐습니다. 청년층 주거 안정을 위한 민간참여형 청년주택 거북이집이 김해와 창원에 이어 거제에도 조성됩니다. 거제시는 12일 도청 소회의실에서 경남도 재단법인 금파재단 경남개발공사와 함께 2022년 민간참여형 청년주택 거북이집 조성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민간참여형 거북이집은 민관이 협업해 일반주택을 리모델링해 생활에 필요한 기본 집기를 설치하고 집주인은 청년들에게 주변 시세의 반값 수준으로 임대하는 주택입니다. 이날 협약으로 경남도와 거제시는 거제 지역 거북이집 조성을 위해 사업비 각 5천만 원을 투입하고 사업계획 수립과 대상지 발굴 등을 담당키로 했습니다. 금파재단은 도내 청년 주거 안정을 위해 사업비 1억 원을 기부하고 경남개발공사는 리모델링에 필요한 설계 용역과 공사 추진, 최초 입주자 모집 등을 맡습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지역균형발전특별위원회에서 발표한 새정부 경남 지역정책과제에 거제시의 주요 현안 사업이 다수 포함됐습니다. 이날 발표한 주요 현안 사업 중 정책과제 4번에는 동북아 물류거점 조성을 위한 가덕도신공항 특별법 개정이 반영됐습니다. 정책과제 5번으로는 남부내륙철도 조기 개통과 거제에서 가덕신공항을 잇는 남부내륙철도 연장이, 정책과제 6, 7번은 시의 주력산업인 조선산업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한 한국형 스마트야드 핵심 기술 개발 및 친환경 저무탄소 선박 클러스터 조성 등이 포함됐습니다. 정책과제 9번으로는 거가대로 국도 승격 및 통행료 인하, 거제 한산도 통영 간 해상연결 교량 건설, 거제 통영고속도로 건설 등이, 정책과제 11번에는 한 아세안 국가정원 조기 조성과 경남 문화관광 클러스터 조성 등이 반영됐습니다. 거제시는 지역 가족센터인 거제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를 16일부터 거제시 노동복지회관에서 옛 아주동 주민센터로 임시 이전해 운영합니다. 시는 2022년 12월 준공 예정인 거제시 가정행복지원센터 공사기간 동안 주민들에게 연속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임시로 운영이 가능한 가족센터를 마련했습니다. 거제시는 새롭게 이전하는 가족센터에 많은 관심과 이용을 당부하는 한편 한부모 가족, 다문화 가족, 1인 가구 등 가족 형태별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지원을 통해 자녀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보편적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거제시는 임시로 운영되는 가족센터에서 다양한 사업을 차질 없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행정안전부와 한국섬진흥원이 공동 주관한 2022년 찾아가고 싶은 봄섬에 거제시 이수도가 동물섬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섬 지역의 관광 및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매년 찾아가고 싶은 섬을 선정해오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한국섬진흥원과 공동 주관한 2022년 봄섬에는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는 찰칵섬, 섬에서 동물을 만날 수 있는 동물섬, 가족과 여행하기 좋은 가족섬 세 가지 테마로 나눠 전국 9개 섬이 선정됐습니다. 동물섬으로 선정된 이수도에는 사슴이 방목되어 있어 운이 좋으면 이수도 둘레길을 산책하다 사슴을 만날 수 있는 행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이수도는 인근 청정해역에서 갓 잡아올린 싱싱한 해산물로 구성된 1박 3식의 이색적인 서비스 제공으로 항상 많은 관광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다음으로 포토뉴스입니다. 거제 상동초등학교 4학년 이준서 학생이 6일 상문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이웃돕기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장평동적십자봉사회가 양지초등학교에서 장평오거리 부근까지 통학로 주변 환경정비 활동을 펼쳤습니다. 수양동 주민센터가 어버이날을 맞아 경로당을 방문 시설을 점검하고 어르신들의 안부를 확인했습니다. 하청면 청소년지도위원회가 5월 청소년의 달을 맞이하여 청소년 유해환경 개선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사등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사등면 신촌마을 버스터미널 일원에서 복지 사각지대 발굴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장승포동 주민자치회는 자매결연을 맺어오고 있는 합천군 대병면을 방문해 상호 협력과 우호 증진을 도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5월 둘째 주 거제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